제가 생각하는 파워는 그 강함과 부드러움의 조화가 일어나는 것이 진정한 파워인 것 같아요. 저를 딱 봤을 때 그렇게 근육량이 많아 보이는 몸은 아니에요. 실제로도 겉으로 보이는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 요가를 하지는 않고요. 하지만 중요한 건 그 파워라는 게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으로 판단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러한 부드러움과 유연함이 함께 조화를 이뤘을 때 그때 진정한 파워가 일어난다라고 생각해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요가 강사 아미라 코치입니다. 아미라는 예전에 인도에 갔었을 때 지은 이름이고 계산 없는 사랑, 조건 없는 사랑 이런 뜻이 있어요. 저 또한 그랬어요. 요가라고 하면 처음에는 그냥 간단한 스트레칭, 유연함을 기를 수 있는 동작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근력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필요해요. 그래서 저는 요가가 근력 운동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안내해드릴 자세도 그 근력을 통해서 유연함을 만들어낼 수 있는 아주 간단하게 집에서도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운동들로 준비했습니다. 앉아서 두 다리를 90도보다 살짝 넓게 벌리실 거예요. 그 상태에서 발끝이 안으로 말리거나 바깥쪽으로 열리지 않게 발가락이 천장을 바라볼 수 있게끔 일자로 두실 거고요. 그리고 내쉬는 숨에 한 손 한 손 앞쪽으로 좀 걸어가면서 상체를 기울이실 거고, 골반에 자극이 오는 곳에서 호흡하면서 기다리시는 자세예요. 상체를 쭉 뻗어서 바닥까지 가셔도 좋고, 혹은 살짝 올라온 상태에서 허리를 펴고 계셔도 좋고요. 나는 너무 힘들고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라고 생각이 든다면 또 초보자들을 위한 방법이 있어요. 벽을 이용하셔서 하는 방법이고, 두 다리를 벽에다 기대신 상태에서 안정감 있게 골반을 열어줄 수 있는 방법이에요. 호랑이 자세는 테이블 자세에서 시작하실 거고요. 골반 아래에 무릎, 그리고 어깨 아래에 손목을 둔 상태예요. 오른 다리를 먼저 복부의 힘을 통해 발끝을 뒷벽을 향해 길게 뻗어내주고요. 숨을 마시고 내쉴 때 무릎을 가슴 쪽을 향해 당겨오면서 등도 하늘로 끌어올려요. 시선 배꼽 바라보면서 복부를 최대한 수축하실 거예요. 이것을 한 8번 정도 반복하실 거고 반대쪽도 마찬가지. 총 3세트 하시면 됩니다.